전 세계 생산량은 시작된 이후 십 년마다 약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수많은 추정에 따르면 매년 삼억 팔천만 톤 이상의 플라스틱이 제조됩니다. 따라서 플라스틱 산업의 가치가 육천억 달러 이상이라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어떻게 제조되는가입니다. 드릴링은 플라스틱 생산에 사용되는 주요 원료인 원유를 추출하는 데 사용되는 공정입니다. 이 과정에는 지하에 있는 석유 저장소에 접근하기 위해 지표면에 직접 유정 구멍을 뚫는 작업이 수반됩니다. 표준 관행에 따라 시추 절차에는 지면을 관통하기 위한 특수 장비가 장착된 시추 장비를 사용하는 작업이 포함됩니다. 유정 구멍이 저장소에 도달할 수 있는 경우 저장소 내부에 존재하는 압력으로 인해 원유가 유정 구멍으로 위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이런 초기 흐름은 저장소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압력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압력이 점차 감소함에 따라 오일 회수율을 크게 향상시키기 위해 가스 및 유체를 펌핑하거나 주입하는 등의 추가적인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추출된 원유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오일은 용광로에서 화씨 약 칠백오십이 도, 섭씨 사백 도까지 가열됩니다. 일련의 챔버를 포함하는 높은 탑인 분류탑에서는 오일에 의해 생성된 증기가 전달됩니다. 타워 바닥의 챔버 온도는 더 높고 상단의 온도는 더 낮습니다. 석유를 구성하는 다양한 구성 요소는 가스 형태로 챔버를 통과하면서 액체로 변하는 온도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상승합니다. 각 물질의 끓는 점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챔버에서 액화된 물질을 분리하고 수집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플라스틱의 기본 성분인 에탄과 프로판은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건물탑의 가장 높은 곳에서 가스로 포집됩니다. 크래킹은 원유에서 당분간 분리해둔 에탄, 프로판 유분에 적용하는 공정이다. 분해 과정을 통해 이러한 분해물에 존재하는 더 큰 탄화수소 분자는 에틸렌 및 프로필렌과 같이 더 가치 있는 더 작은 분자로 분해됩니다. 플라스틱을 생산하려면 더 작은 크기의 분자인 단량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후 분해된 에틸렌과 프로필렌의 단량체를 모아 중합 공정을 준비하는 데 사용됩니다. 중합은 과정입니다. 플라스틱 생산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는 중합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두 가지 접근 방식이 있습니다. 혼합물에 중합을 추가합니다. 부가중합 과정은 에틸렌, 프로필렌과 같은 단량체에 대해 수행됩니다. 단량체에 존재하는 이중 결합을 끊고 중합체 사슬을 생성하기 위해 촉매와 개시제가 사용됩니다. 이 기술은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피브이씨라고도 알려진 폴리염화비닐의 제조에 활용됩니다. 중합은 축합을 통해 얻어집니다. 축중합 공정은 특정 유형의 플라스틱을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공정에는 두 가지 서로 다른 단량체의 반응이 포함되며 이로 인해 물과 같은 부산물이 방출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형성된 플라스틱의 한 예는 폴리에스테르와 유사한 나일론입니다. 중합 공정이 완료되면 생산된 플라스틱은 표준화된 플라스틱 펠릿, 너들이라고도 함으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펠릿의 품질을 보존하기 위해 이 공정에는 먼저 플라스틱을 가닥으로 압출한 다음 해당 가닥을 펠릿으로 자르고 마지막으로 냉각 및 건조하는 과정이 포함됩니다. 그런 다음 너들은 포장되어 플라스틱 제조업체로 운송되며 그 제조업체는 이를 플라스틱 생산과 관련된 다양한 공정의 원료로 사용합니다. 사출 성형, 압출 성형 및 블로우 성형은 플라스틱 펠릿을 받은 후 다양한 크기와 모양으로 성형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기술 중 일부입니다. 최종 제품의 치수, 윤곽 및 특성은 모두 이러한 프로세스에 의해 결정됩니다.
플라스틱을 원하는 모양으로 성형한 후에는 의도한 형태와 기능적 특성을 유지하기 위해 냉각 및 응고됩니다. 이 프로세스는 재료의 구조적 무결성과 내구성을 고정시켜 추가 가공을 준비합니다. 플라스틱의 성능과 다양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중합 단계 중이나 그 후에 첨가제를 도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첨가제는 향상된 색상, 자외선에 대한 저항성, 난연성, 충격 강도 및 유연성 증가와 같은 다양한 바람직한 품질에 기여하여 재료가 다양한 응용 분야의 특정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순수 플라스틱 생성 외에도 작은 플라스틱 알갱이인 너들 널도도 재활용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펠레타라는 방법을 통해 폐기물이나 사용한 플라스틱을 재활용 플라스틱 펠레트로 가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활용된 펠릿은 제조 주기에 다시 통합되어 재활용된 콘텐츠가 포함된 새로운 제품을 생산하고 새로운 재료의 필요성을 줄이고 플라스틱 산업의 지속 가능한 관행을 촉진합니다. 그러나 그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너들은 전체 플라스틱 생산 및 공급망에 걸쳐 심각한 환경 위험을 초래합니다. 제조시설부터 운송 및 가공 공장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작은 펠릿은 인식 부족, 잘못된 취급 관행, 부적절한 보관 솔루션, 오래되거나 부적합한 장비 등 다양한 요인에 유출되기 쉽습니다. 공장에서 생산 중이나 펠렛이 운송되는 동안 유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너들이 실수로 땅에 쏟아지면 바람과 비에 의해 빗물 배수구, 강, 궁극적으로 바다로 옮겨져 해양 생태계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완화하려면 엄격한 품질 관리 절차와 책임 있는 생산 관행을 구현해야 합니다. 이는 플라스틱 펠릿의 취급 및 생산에 특별히 맞춰진 우수제조 관리 기준 Good Manufacturing Practice 지엠피의 채택으로 시작됩니다. 이러한 지침에는 안전한 보관 용기 사용, 누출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견고한 포장 재료 및 안전한 운송을 위한 프로토콜이 포함됩니다. 취급 및 보관 시스템의 잠재적인 취약성을 식별하기 위해 정기적인 품질 보증 점검을 수행해야 합니다. 또한 직원을 위한 포괄적인 교육 프로그램은 유출을 방지하고 사고 발생 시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장비를 갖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너들 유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플라스틱의 책임 있는 생산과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데 중요합니다. 제조부터 운송까지 공급망의 모든 단계에서 예방 조치를 취함으로써 업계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고 생태계 보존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책임감 있는 플라스틱 제조의 훌륭한 예는 코카콜라 병 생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병은 순수 플라스틱과 재활용 플라스틱을 모두 포함하는 신중하게 제어되는 공정을 사용하여 만들어집니다. 이 여정은 플라스틱 펠렛을 녹여 성형하여 나중에 최종 병 모양으로 불어넣을 작은 시험관 모양의 조각으로 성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과정에서 강도와 투명성과 같은 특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첨가제가 사용됩니다. 프리폼을 가열하고 늘려서 익숙한 병 모양을 만든 다음 급속 냉각하여 구조를 유지합니다. 품질 보증은 이 생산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각 병은 내구성, 투명도 및 안전성에 대한 코카콜라의 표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엄격한 검사를 거칩니다. 또한 회사는 폐기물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 병의 재활용 플라스틱 사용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혁신을 통해 코카콜라는 플라스틱 산업이 고품질 표준을 유지하면서 지속 가능한 관행을 채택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제조업체는 플라스틱 생산의 복잡성을 이해하고 환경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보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노력할 수 있으며 업계의 생태적 영향을 줄이고 공급망 전반에 걸쳐 책임 문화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게 전부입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비디오가 흥미로웠다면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더 놀라운 콘텐츠를 보려면 구독하세요. 알림벨을 눌러 업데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